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 이 조팀장이 만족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에요. 자, 뒤에 보이시는 현대의 그랜저IG 차량입니다. 이 조팀장이 개인적으로 옵션을 상당히 좋아해요. 예, 추가된 옵션, 뭐 기본적으로 좀 높은 등급의 트림, 이런 차량들을 좋아하거든요. 오늘 차량 고객님들 정말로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에요. 자, 차량 리뷰 시청하시기 전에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판, 예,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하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꼭 말씀해 주세요. 예, 구매 상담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지고요. 가장 좋은 차량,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이 차량이다 싶으시면 여기 지금 보이시는 상단 보시면 지금 전화번호 나오고 있죠? 예, 이 전화번호로 뭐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가장 좋은 차 고객님 댁 앞으로 배송이 됩니다. 예, 그 부분도 잊지 마시고 아직 안 하신 고객님 지금 눌러주시고 리뷰 시청 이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뭐 자신감을 갖고서 말씀드리는 이 차량은요, 2019년 2월에 등록된 정식 2019년식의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예, 스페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같은 경우는 옵션이 정말로 상당히 많죠. 거기다가 추가된 옵션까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기대하셔도 좋으시겠죠. 색상 보시는 것처럼, 예, 요즘 뭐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판테라 그레이, 예, 다크 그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일단 가장 앞에 보이시는 옵션 어라운드 뷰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에는 어라운드 뷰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앞바퀴 휠 보시면은 기존의 그랜저 IG랑 좀 다르죠? 19인치 크롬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은 이쪽에 아주 약간의, 예, 생활 스크래치만 있고요. 타이어 트레도 짱짱합니다. 한 60%, 70% 이상, 예, 넉넉히 남아 있고요. 자, 보시면은 단차 없습니다. 단차 없으면 뭐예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뒷바퀴 휠은 아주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도 뒷바퀴는 더 많이 남았습니다. 70에서 한 80%까지 정말 넉넉히 남아 있고요.
뒤쪽 보시면은 테일 램프 아주 이쁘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에는 전동 트렁크가 또 기본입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전동 트렁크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없는 차량이 많아요. 그랜저 IG에는 전동 트렁크 없는 차량 많은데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 트렁크 안쪽 공간 너무나 이쁘고 너무나 이쁘다기보다 너무나 넓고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쁘진 않죠. 트렁크가 이쁘진 않아요. 침수 흔적 보셔야죠. 침수 흔적 0.001도 없이 너무나 너무나 상태 좋은 트렁크 플로어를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조 팀장이 만약에 침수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렸다, 100% 취소 환불해드리죠. 허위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다, 100% 취소 환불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고서 그냥 편안하게 리뷰 시청하시면 돼요. 운전석 쪽 뒷바퀴도 너무나 깨끗하죠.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안쪽 보시면은 일단 19년식의 그랜저 IG는 보시는 것처럼 차선 이탈 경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9년식 이상의 차량을 구매를 하셨다. 그냥 보험사에다 말씀하셔갖고 안전장치 있으니까 최대 5% 할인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되세요. 예, 금액 보험료 아끼셔야죠. 후측방 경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만 보면은 아, 요것만 들어가 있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핸들 오른쪽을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이 차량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옵션이 기본 또는 이렇게 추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주름만 약간 있고 시트 상태도 아주 아주 훌륭하죠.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찍힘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죠. 와, 이런 차량 고객님들, 이런 차량 놓치시면 아까우신 거예요. 먼저 보시고 먼저 선점하셔야 됩니다. 앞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죠. 이거는 제가 봐도 타고 싶을 정도로 아주 아주 좋습니다. 본넷 스톤 칩 1도 없어요. 이 차량은 저희가 상품화를 하기 전에 스크래치가 있으면 도색을 하잖아요. 이 차량은 저희가 도색도 안 한 차량입니다. 그 정도로 차 관리 상태가 좋아요. 저희가 한 거라고는 광택만 냈습니다. 광택만 낸 아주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옵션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실내 앞좌석부터 먼저 볼게요.
와, 보시면 실내도 너무 깨끗해요. 예, 뭐 어디 뭐 스크래치 흠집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중앙 보시면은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 차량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주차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 around view를 통해서 마음 편안하게, 예, 안심하시고 주차를 하시면 되시겠죠. 아래쪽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더우니까 에어컨 성능도 한번 좀 볼게요. 예, 에어컨 성능도 와, 너무 좋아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즘 뭐 스마트폰 사용량 워낙에 많다 보니까 차량에 이제 스마트폰 충전기를 뭐 필수처럼, 예, 뭐 보관하시잖아요. 근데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예, 충전하시면 되시겠죠. 자, 요즘에 이슈 차량 키입니다. 키. 예, 차량 키가 이슈화가 됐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스마트 키 그리고 카드 키까지 해서 총 3개의 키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용 반도체가 이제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차량 키 구하기도 어려워요, 요즘엔. 네, 이 차량 3개 키를 다 보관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 고객님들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차량은 후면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그랜저 IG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옵션은 아니잖아요. 후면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여름에 자외선으로부터 좀 해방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계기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계기판, 이 차량의 주행거리 92,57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그랜저IG 차량, 예, 제조사 현대에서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죠. 이 차량, 예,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도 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예, 뭐 차량 인수하시고 차량 느낌이 안 좋다? 예, 가까운 블루핸즈 가셔갖고 무상으로 서비스를 받으시면 되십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마트 센스팩, 예, 스마트 크루즈가 추가 적용이 된 차량이에요. 고속도로에서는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하죠. 정말로 편해요. 써보신 분들은 중독이 되실 정도로 너무나 편리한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이 함께 적용이 되니까 너무나 안전하겠죠. 예, 요거 하나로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구매를 하지 않으시고 그 어떤 기준선 같은, 예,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앞좌석 보셨을 때 어떠세요? 너무나 좋죠? 예, 차 상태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지금 뭐 기어박스, 센터페시아 다 깨끗한 상태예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시트 상태 먼저 볼게요. 시트 상태 뒷좌석도 보시면 S급이에요. 주름 거의 없습니다. 예, 거의 없고, 시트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자, 이 그랜저IG 같은 경우는 이제 패밀리카 사용이 좀 많죠. 예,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뒷좌석 legroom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습니다. 뒷좌석에 뭐 아이들 앉는 경우가 좀 많고 또 또 다른 이제 성인 승객분이 앉으실 수도 있는데 누가 앉아도 이 자리는 좁다라고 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주 아주 넓은, 예, 그런 legroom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조금 좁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walk-in 버튼이 있습니다. walk-in 버튼이 있으니까 뒷좌석에서 이렇게 조수석을 컨트롤을 하시면은 훨씬 더, 예, 넓은 legroom에서 편안하게 여행도 가시고 이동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지금 도어 트림 보시면은요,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러니까 뒷좌석 승객분들도 겨울에는 아주 따뜻하게 이동 또는 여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랜저 IG에서 이 프라이빗 수동 커튼 만나보시기가 쉽지가 않은 옵션이거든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여름에는 너무나 유용한, 예, 그런 부분이에요. 올려놓으시고 자외선 차단, 예, 조금 전에 보신 전동 그 후면 전동 커튼까지 하시면은 진짜로 뒷좌석은 자외선에서 완전히 해방을 하실 수가 있죠. 자, 뒷좌석도 보셨을 때 뭐 우리 고객님들 지금 화면으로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죠. 정말로 놓치지 마십시오. 조 팀장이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는 놓치지 마시고 꼭 전화 주시고 시승하시고 선택까지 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정말로 자신 있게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만족시켜드린 차량, 2019년 2월에 등록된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거기에 고객님들 가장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92,000km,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죠. 지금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런 차량은 놓치시면 후회하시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구매 상담, 시승 약속, 예, 부담 없이 전화 주시고 조 팀장하고 상의하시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 서비스를 통해서 이 좋은 차량 고객님 댁 앞, 대문 앞에서 받아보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약속드린 부분 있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그런 차량 100% 취소 환불, 제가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요. 정말로 걱정하지 마시고 조팀장 믿으시고 차량 구매하십시오. 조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